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시월 육일 바로 추석이에요. 추석 당일에도 제가 분명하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오늘 좋아 보이는 종목 바로 오픈하기에 앞서서 제 계좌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요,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 나와주고 있습니다. 벌써 계좌는 오십삼억을 돌파한 상태고, 현재 보유 현금도 한 이십일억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포트폴리오 어떤 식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지, 비중은 어떻게 두고 있는지 이런 것들만 여러분들 보셔도, 아, 요 트레이더분은 무조건 이런 식으로 현금 비중은 어느 정도 두고 있고 종목들은 어떻게 나눠서 운영하고 있구나, 이런 것만 여러분들 보셔도요 어마어마하게 길라잡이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종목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마지막으로 요 연휴 기간에 수익 나왔던 종목부터 살펴보자면요, 여러분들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요 정보방을 입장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요, 지금 펌프펀 시월 사일 십일 퍼센트, 스토리 팔 퍼센트, 자 그리고 시월 오일 드리프트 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멘틀 무려 이십팔 퍼센트죠. 그리고 시월 육일 오늘도 여러분들 셀로 십사 퍼센트 수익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보시다시피 그냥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언제나 편하게 들어오셔서 그냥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요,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종목 어떤 걸로 갖고 왔냐면요, 바로 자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여러분들 이걸 단기 종목으로 갖고 왔냐, 장난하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제가 이전에 계좌 보시면요, 정말 중요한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꼭 사셔야만 하는 타이밍에는요, 제가 대장 코인들도 영상으로 가지고 옵니다. 왜? 지금이라도 사야 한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이전에 제 영상 보시고 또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매수 타이밍 잡으신 분들은 이미 요 정도 수익률 가져가고 있겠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온 이유는요, 지금 역사적으로 육백팔십사만 오천 원 요 구간의 고점을 넘어주면서 정말 신고점 갱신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홀더 분들에게도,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도 제가 꼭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우선은 제가 쉽고 짧게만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뭐 최근 흐름만 좀 보자면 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요, 팔월 중순에 반복적인 조정이 이렇게 발생을 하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이 나와주다가 계속 조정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지치는 흐름이 약 두 달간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대가 왜 심리적으로 부담스러운 구간이냐면, 이 두 달 동안 보세요. 이 유월 말부터 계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이 상승의 흐름이 끊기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함이 있었던 거예요. 언제 다시 바닥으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았을 자리니까요. 하지만 다행히도 오백육십만 원 부근에서 팔월 중순 그리고 구월 중순 이렇게 두 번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면서 쌍바닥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고, 그리고 이 오백육십만 원 저항을 이 구간에서 돌파했죠. 팔월 초 팔월 구일에 돌파를 하고 나서 retest 반등 쭉 나와주고 고점 찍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받고 오백육십만 원 이 차 retest 반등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 요렇게 보셨을 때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에요. 일 차 retest 반등은 너무나도 급진적이었기 때문에 고점을 갱신하고 나서도 지지부진한 흐름이 좀 길게 이어졌지만, 지금 같은 흐름은요, 안정적으로 지금 양봉이 계속 나와주면서 완벽하게 지지 구간 이 오백육십만 원 지지 retest 성공했다라고 확정 지으셔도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찍고 완벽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흐름, 요런 흐름에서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이 합리적으로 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평선들 뭐 이런 것들 기술적으로도 보시게 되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죠. 이평선 전부 다 정배열이 나와주면서 상승세가 오랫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너무나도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죠. 이제 막 형성된 이 이평선 정배열이 바로 깨진다. 그리고 지금 장 너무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 계속적으로 신고점 나와주면서 이렇게 장이 좋을 때 대장 코인들 먼저 간다는 거 여러분들 꼭 유념해 주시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보는 관점, 당연히 이 구간 이제 고점 넘는 거 정말 시간 문제다. 그래서 상방 바라보고 있는 분들에게 저는 힘을 보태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저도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이게 가격이 빠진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들께서 나 지금 매수했는데 야 이거 뭐야 계속 가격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어디다? 오백육십만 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오백만 원까지도 이 굉장히 두터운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왜? 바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구간에 그럼 추천 왜 안 했냐? retest 반등 실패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성공하고 나서 쭉 나와주고 이평선마저도 전부 다 정배열이 만들어지는 요런 시기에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남들이 더 먹는다고 배 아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더 안정적인 자리에서 사서 그들과 같게 또는 조금 적더라도 안정적인 흐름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보여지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들어오시면 이더리움 뭐 요정도 수익 가져가고 있지만 솔라나, 그리고 도지코인 자리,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이런 대장 코인들, 메이저 코인들 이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매수했던 시기들 제 영상 뒤져보면 다 나올 거예요. 무조건 제가 기록해놨고요. 그리고 지금 가지고 온 이유는 아직도 이런 메이저 코인들 안 산 분들 여러분들이라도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유튜브 영상 보시게 되면요, 이런 종목 누가 좋은 거 몰라서 안 사냐 이렇게 말씀드리는 분들도 많은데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작은 돈이어도 안정적으로 돈을 잃지 않는 그런 매매를 지향하셔야 돼요. 코인은요 정말 가혹한 판때기예요. 여러분들이 급등만 노리면요 그만큼 급락도 여러분들 견디셔야만 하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꼭 안정적인 종목들과 그래도 여러분들 돈 벌러 오셨으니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비중 조절 잘 해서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계좌 전략까지, 매매 전략, 계좌 전략, 운영 전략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제가 매일매일 추석 연휴에 올리진 못해요. 왜? 여러분들도 어차피 안 보실 거 알기 때문에 안 올리는 거니까 시월 구일 한글날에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